이번 시간은 운이 좋아지기 위해서 피해야 할 인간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저는 운을 가져다 주는 인간관계는 좋은 정서를 주는 사람, 나로 하여금 좋은 정서를 느끼게끔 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그리고 나의 잠재력을 끌어내줄 수 있는 관계가 운을 주는 인간관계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반대로 지금 맺고 있는 인간관계가 나의 잠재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하고 에너지를 빨리는 그런 관계다. 에너지 뱀파이어 같은 그런 사람이 나의 인간관계에 있다 라고 한다면 그런 인간관계는 극복해야 될 대상이 아니고 피해야 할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할 수 있는 관계라면 꼭 피하셔서 피해를 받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입니다. 그냥 부정적인 사람이 아니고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 우리 모두는 어떤 부분에는 부정적인 면을 갖고 있어요. 삶의 경험에 의해서 체득하거나 나한테 큰 의미가 있는 것들은 우리가 부정적이거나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요. 하지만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 부정적인 사람이다 하면은 크게는 두 가지 종류가 있을 것 같아요. 현실을 비관적으로 보는 사람과 심리적인 불안정감이 굉장히 높은 사람. 매사에 비관적인 사람은 사고 패턴이 늘 부정적인 사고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봐도 부정적인 면을 먼저 보고 얻은 것은 얻었다고 생각하지 않고 잃은 것부터 먼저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불안한 사람의 경우 그냥 불안한 게 아니고 많이 불안한 거, 그러니까 불안하다는 것이 가져다주는 부정적인 정서가 있습니다. 불안이 올라오기 때문에 어떤 작은 행동도 작은 시도도 자꾸 불안해지고 스스로에 대한 불안이 있다 보니까 스스로를 믿지 못하고 타인도 믿지 못합니다. 내가 함께 교류하면서 무언가를 같이 하자고 권하거나 새로운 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거나 꿈꾸는 뭔가를 준비하고 있을 때 주변에서 항상 걱정을 하고요, 불안해합니다. 이들이 악한 의도를 가지고 그러지 않는 걸 수도 있지만 이 부정적인 정서는 나도 자꾸 영향을 받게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운을 좋게 만드는 방법 중에 긍정학원이라는 얘기를 드렸어요. 긍정학원을 왜 할까요? 그러면 심리치료도 나의 내면의 상처를 회복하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만큼 나의 무의식은 바꾸기 어려운데 그 무의식을 바꾸기 위해서 긍정학원을 매일매일 하는 겁니다. 하지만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한다는 것은 부정학원을 내 머릿속에 계속 틀어놓고 잠재의식에 주입시키는 거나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영향을 받게 되죠. 정말 사소한 것부터 큰 일까지. 일단 함께 있을 때 내가 하고 싶은 시도에 대해서도 그건 아니지, 안 될 거야. 그게 무슨 뜬구름 잡는 소리야.
스스로가 불안하기 때문에 자꾸 나한테 이게 주입을 시키는 거거든요. 자기 자신이 안 될 거라고 믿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거겠지만 이것이 될 거라고 믿는 나에게도 자꾸 영향을 줘요. 자신의 불안감을 자꾸 투영해서 나에게 이야기하고 안 될 이유를 계속 찾고, 그런 사람은 주변 사람들도 자신처럼 제자리에 머물러 있기를 바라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움직이거나 시도하는 것을 정말 싫어하고 항상 두려워하고 내가 나를 의심하도록 만드는 말들을 많이 쓰는 그런 부정적인 사람, 극복할 대상이 아니고 피해야 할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자기 말만 하는 사람입니다. 이 얘기를 듣고 떠오르는 사람이 있는지 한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 말만 하고 내가 하는 말은 마구마구 끊고 들어오고, 내 얘기가 끝나자마자 아무 반응 없이 자신의 화제로 넘어가고, 나는 상대에게 계속 질문하는데 상대는 나에 대해서 질문을 하지 않아. 전혀 질문을 하지 않아. 질문을 해주니까 계속 자기 얘기만 하고 있어. 자신만 주인공인 것처럼 하고 나는 방청객인 것처럼 만들어버리죠. 이런 사람과 함께라면 기빨린다 그러죠. 이야기 듣다 보면은 내 얘기 하나도 못하고 계속 들어주고 기가 빨리는 그런 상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마음속에 할 말이 많으신 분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라면 지금 심리가 어려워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기 얘기를 많이 하실 때는 있어요. 그런데 자기 말만 하는 사람은 이런 경우와 또 다릅니다. 그냥 주인공이 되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강해요. 그 대화를 독점하고 싶은 욕구. 그래서 늘 자기 얘기만 하고 내가 이야기를 꺼낸 것은 그 소재를 또 자기 이야기를 끌어와서 또 자기 얘기를 하고, 그런 식으로 대화를 하다 보면 굉장히 지치고 힘들고 정서가 피곤해집니다. 나는 소중한 사람이 아닌 것처럼 느껴져요. 내가 공감해주면 그 공감을 나한테도 공감을 해주는 것이 아니고 내 공감은 받기만 하고 그 에너지를 끌어다 쓰면서 계속 계속 공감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가장 안 좋은 거, 가장 이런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나한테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거는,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 얘기만 하다가 결국 잘 들어주는 나를 감정의 쓰레기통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 내가 맞춰주느라 감정 소모가 굉장히 크고요. 마치 나의 존재는 부정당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공허하고 외로워요. 본인에게 맞춰주길 요구하면서 자신은 나를 맞춰주지 않는 그런 사람, 이런 에너지 뱀파이어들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 경쟁심이 심한 사람을 들 수가 있는데요. 경쟁심이 심한 사람은 열등감이 굉장히 강하고 자존심이 쓸데없이 강한 사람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경쟁심을 불러일으키는 관계는 종종 우리 삶에 도움이 되고 나한테 자극이 되는 긍정적인 관계로 보여지기도 하는데요. 너무 경쟁심이 강해서 나를 질투하고 나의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 굉장히 배 아파하고 늘 자신과 나를 비교하고 급을 나누고, 이런 사람과 함께 있다 보면 굉장히 긴장하게 됩니다. 나도 뭔가 자기 피알을 해서 스스로를 높여야 되는 그런 노력을 해야만 되는 상황이 자꾸 벌어지기 때문에 지치고 피곤하고 그 함께 있는 자리가 왜 왔지 하고 후회가 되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이런 사람과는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정말 진실된 친구로 받아들일 수도 없습니다. 나의 치부를 드러내기도 힘듭니다. 행여 서로 갈등이 벌어졌다고 하면 나에게 먼저 사과하는 일도 드뭅니다. 이런 사람 정말 계속 만나야 할까요? 피할 수 있다면 꼭 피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을 어떻게 구분해야 될까요? 이런 사람인지 어떻게 알아차리느냐? 이런 사람을 알아차리는 몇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정적인 단어를 많이 쓰는 사람을 유심히 살펴보시면 대화의 흐름이 자꾸 어떤 방향으로 갈 것입니다. 그럴 때 아, 이 사람과의 대화는 이렇구나, 자꾸 부정적인 이야기로 흘러가는구나 라는 거를 알아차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자꾸 말을 끊는다면 이렇게 얘기하세요. 잠깐만, 나 얘기 좀만 더 하고, 이렇게 하고 이야기를 이어가 보세요. 내가 이렇게 내 얘기 좀 더 한다고 했을 때 이게 받아들여지는지, 아니면 분명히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화를 내거나 말을 끊는 그런 행동을 또다시 하는 모습이 보여진다면 본인들이 피해야 할 사람임을 알려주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나에게 있는 좋은 일을 이야기했을 때 어떤 반응이 오는지, 뭐 결혼, 합격, 사업을 시작한다거나 아니면 뭐 사소하고 소소한 일들이 있을 수 있죠. 이런 이야기들을 했을 때 이 사람은 들어주고 반응해 줄 수 있는 사람인지, 크게 꼭 기뻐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들어주고 공감을 조금이라도 해주는 사람인지, 아니면 바로 자신의 이야기로 넘어가서 자신의 좋은 얘기를 바로 끝낸다거나 하진 않는지, 내가 내 좋은 얘기 했을 때 자신의 좋은 얘기 바로 꺼내는 사람은 굉장히 경쟁심이 강하고 자기중심성이 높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번째로, 내가 이 사람한테 질문을 했다면 이 사람도 나에게 질문하는지, 이거 너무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대화를 조금 나눠봐도 이런 것들은 확연하게 보입니다. 다섯 번째로, 둘이 있을 때 그리고 여럿이 있을 때가 어떻게 다른지, 둘이 있을 때랑 셋이 있을 때랑 대화의 분위기랑 온도차가 좀 다를 수 있죠. 그래서 보통은 달라집니다. 그런데 둘이 있을 때는 보여지지 않던 모습이 여럿이 있을 때는 더 보여질 수 있거든요. 나에게 다르게 행동한다거나 여럿이 있을 때 말을 끊거나 어떤 나의 좋은 일을 자기의 좋은 일로 화제 전환을 한다거나, 나에겐 절대 전혀 질문하지 않고 자기 얘기만 한다거나, 혹은 나를 낮추는 얘기를 한다거나, 이런 점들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 운이라는 거, 운은 사람에게 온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나에게 좋은 영향을 주지도 나한테 베풀지도 않을 겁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하면 나도 함께 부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 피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내가 피하고 싶은데 피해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자꾸만 이제 맞닥뜨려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잘 대처하고 잘 멀리하고 끊어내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